원래 처음에는 600각 할 수 있다고 나한테 얘기했었거든. 근데 나중에 또 혹시 300각 얘기해서 양을 얘기를 했지. 가르쳐준 대로. 근데 확정된 건 얘기 안 해주셨어요.
아, 저 귀여워 죽겠네. 고양이 봐.
저는 강아지만 키우고 나 사장은 강아지 고양이 다 키우고 다녀요.
네, 그러시구나.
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강아지 산책도 시키고 나와요.
진짜 부지런하시다.
얼마나 애정이 많은 줄 아시죠?
결혼은 하셨죠?
아, 애가 둘이에요.
그죠? 아, 누가 보면 총각인 줄 알겠어.
그쵸, 좀 스타일이.
예, 스타일이 총각 같아. 어디서 총각 행사하고 다니시면 안 돼요.
공신조 43이에요.
이거 그렇게 안 보여. 진짜 30대처럼 보이신다니까. 동안이야, 최강 동안이야.
등짝에다 최강 동안이라고 써놓을 걸. 어?
얼마나 안 치는지 다 될 거야. 너무 더워. 이게 언니 이제 맞바람이 안 치는 거야. 여기만 넣어놓은 거야. 한다 한들 이쪽으로 이쪽으로. 하세요. 그랬더니 계획이 없으시대. 다 잘렸어. 이제 나한테 잘렸어. 그랬더니 <laughs> 죄송해요. 일하기가 싫으신 거야.
애기도 있고 하니까 얼마나 더 그럴까요?
내가 아니 먹고 살 돈은 다 있으세요. 내가 걱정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아니래 힘들대. 그래가지고 걱정이 되더라고 내가.
아픈 데는 좀 괜찮대요?
계속 안 좋으신가 봐요.
이게 왜냐면 엄청난 고질병이라.
저희 그분 일하다가 정말 갑자기 막 쓰러져 갑자기. 나 그런 거 몇 번 있었었어. 그래가지고 119 부른 적도 있고 전립선 그때 왔을 때는 수술해야 돼서 갑자기 수술하면 이제 뭐 거의 일주일 이상 뭐 열흘 이상 못 오잖아.
아,
나는 이제 사실 아픈 거 아픈 거 나는 이제 굉장히 그거지만 그게 매번 있어서 몸이 되게 안 좋으시더라고.
음. 젊으신 분인데 그러세요.
그분도 40대 초반.
그러니까요.
응.
어, 좀 느낌이 되게 앤틱하고
타일을 보고 써서 저거 그 뭐냐 그 로마 그런 분위기 나네.
뭐 얘기했어 안 그래도
딱 이 주방 바닥에도 괜찮겠다.
르네상스 시대의 그 <laughs> 아방가르드한 느낌.
어, 주방 이렇게 바닥 같은 거.
어, 어쨌든 클래식하다 이거.
깔아낸 것도 괜찮네.
어. 아니 나 문양 보고 예쁘다 생각했는데 괜찮다.
안 된다고. 근데 어디 계시냐, 어디 계시니까 말 안 하시고 그러고 거기 가셨다고 그러잖아.
나중에 실리콘 한번 다시 두껍게 좀 쓰라고 얘기해야 되겠다, 테두리.
응, 응. 그거 해놓으면 훨씬 낫겠다. 왜냐면 깨끗하게 안 돼 있어갖고.
지금 이 실리콘 자체가 지금 어, 좀 두껍게 돌리면 사실 테두리 돌려서 두꺼운 거 있잖아.
어. 하실 것 같아 스타일이 마감이. 어.
그렇게 돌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마감으로 끝부분은 해야 될 것 같아.
왜 우리 또 자꾸 선을 먹냐?
아, 이걸 제가 아까 선물해 갖고요.
핑계 대지 마.
네.
다 네 탓이야.
품질이 안 풀리는 거야. 그리고 뭔가 이렇게 되는 거야. 보여줘야 되는 거 생각하는 거야. 자, 이제 나 이거 현장 안 하고 다 알아서 해.
그래도 사방이 문이 다 열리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아.
응.
안 그러면 집에 못 가고 갇혀 있다가
그건 아니지. 나갈 분위기를 만들겠지.
그러니까 내가 계속 이 문이 열린다고 얘기해 주는데 그 얘기 못 알아들은 거잖아.
그 문이 아니었지, 그 문.
그치? 그 문이 그 문이 아니라 아내 문인 줄 알았단 거지.
아,
내가 다음에는 더 훨씬 쉽게 설명할게.
아니, 설명하려면 열어놔. <laughs> 그럼 열리는구나.
알겠어. 어, 눈으로 직접 볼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.
아, 그리고 진짜 남편하고 참 사람도 저런 사람이 일하다가
5전짜리가.
아, 그러면 없으면 그거 우선 잘라줘.
예.
타일 저걸로 잘라야 되겠다.
뭐래? 뭐 이러면서 있잖아.
뭐?
나도
안에 있잖아. 타일이.
아,
없어. 이러면서 나도 그랬어.
그러니까. 안에 타일을 주셔야지 5점짜리 잘라요, 이제.
뭐 이렇게 자꾸 죄송해요. 못 보고 보니까 문 닫혔더라고요. 네, 결과가 많이 안 좋고 샤시들이 많이 빼는 게 샤시야. 안 되는데 샤를 이렇게 네, 애썼다.
통에 깔린 것 같아요.
애썼어.
통.
그래가지고 나는
통에 전기선이. 됐다.
잘난 거야. 네, 그죠? 예. 아무것도 그 사오라고 플라스틱 하나 갖고 오라고. 어느 동네? 뭐 동선할 수 있는 거. 그래서 되게 좋아. 뭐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고즈넉하니 거기가 하나 사람들이 안 까칠해. 그래 하고 그냥 갔더니 막 어디 막 난리 났어. 머리 뜯어서 난리가 났어. 막 일하는 아줌마 왔더라고. 그래서 아우 죄송해요. 막 이러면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제 보고 남편이 웃었거든. 난 남편이 무슨 부동산 아저씨인 줄 알았어. 뭐 이렇게 끼고 뭐 이렇게 끼고 막 이렇게 같이 우리 또 부동산이 같이 와가지고 같이 일행인 줄 알았거든. 남편이더라고. 그래서 그랬더니 이렇게 너무 마음에도 들었지만 어쨌든 전화하자마자 그렇게 거절당하고 없다고 하면 끈끈한 근데 믿음이 있겠구나. 하려는 사람이 되게 이유 없대. 그 얘기를 하더라고 남편이.
아, 막힌 이유가?
많이 컸다고. 그러니까 그렇게 우세요 했는데 막 안 좋고 좀 많이 했는데 바로 우리가 일하다 보면 해서 그래서 계속해서 얘기를 그냥 가는 거다. 이 얘기를 했고. 그래서 얼른 또 계약이 됐어. 그게 안 돼. 고마워요. 아유, 아니에요. 우리 더 이렇게 해놓고 있었는데 다음엔 얘기하고 가지고 내가 이렇게 뼈 아팠다고 정말 강아지 그냥 제가 바뀌더라고요. 열어놔. 그걸 중간에 들어갔는데 플러스
잘라줘. 다 이제 버릴 거야.
네.
요거 이렇게 자르고, 요거 이렇게 잘라버려.
네.
삼각형으로 잘라달라고.
저거지?
예.
저 벤치로.
이게 그 산에 가면 그런 있잖아요. 이게 어떻게 빼는 거야?
유진아, 차 좀 받아.
끝나셨어요?